고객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이 서비스는 이만 원 이상은 저는 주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음, 맞을까요, 대표님?
음.
아, 너무 공감해요.
네. 아, 네.
<laughs>
박수 받았어요.
의식적으로 요새 페북에 매일 공부하는 거를 사진을 올리는데
두 번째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역량 중에서 실제로 그거를 잘 할 수 있고 고객한테 잘 어필할 수 있는가라는 부분인데, 사업계획서 작성하다 보면
음.
음.
시장 몇십, 몇십억은 기본으로 해야 당선이 된다 막 이런 얘기들도 되게
음.
네네.
많잖아요.
음.
근데 지금은 이제 예전에는 정말 그 지원을 받기 위한 아이템이었다고 하면 지금은 제가 멘토링을 하거나 코칭을 할 때 말씀드리는 건 진짜 이 사업을 하실 거냐고 여쭤봐요.
음. 어.
어, 사업계획서랑 별개로 진짜 내가 사업을 할 수 있는 이 고객의 문제점에 대해서 뾰족하게 어,
음.
음.
구분을 해야 되고, 그럼 그거에 대한 시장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고 어, 그거를 고객한테 어떻게 어필할 것인가 라는 부분을 좀 같이 논의를 해봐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소비자 입장에서 이 아이템을 어떻게 구매를 할 것인가 라는
음.
음.
부분하고 실제로 얼마 정도에 구매를 할 것인가 라는 부분을 하고, 대표 입장에서는 기술적인 부분들을 얘기를 해서 얘기를 하죠. 그래서 한 군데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이 되게 특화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서비스를 십만 원에 받을 거예요 라는 얘기를 했어요. 근데 제가 고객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이 서비스는 이만 원 이상은 저는 주기 싫은 거예요.
음.
그래서
음.
음.
저 이만 원 이상 주기 싫어요 그랬더니 우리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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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 때문에 기본적으로 마지노선이 원가 계산해보면 칠만 원에서 우리는 십만 원을
음.
음.
받아야 비이피를
음.
음.
넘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좋다. 그러면 설문조사를 다시 해봅시다. 조사해보니까 정말 제가 얘기한 그 금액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어, 진짜 이 금액이네요 라고 얘기를 하셔서
음.
음.
다시 설계를 하셨죠.
음.
만약에 그대로 됐으면 좋은 서비스임에도 불구하고 고객이 전혀 찾아주지 않는 그런 서비스가 나올 뻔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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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스타트업은 제일 고민하는 게 우리 고객을 어떻게 모을 것인가잖아요.
그쵸. 네.
그러면 처음부터 우리가 명품 퀄리티에 좋은 거를 낸다고 한들 찾아주는 고객이 없으면 우리는 그 서비스가 일정 매출이 오르기 전까지는 유지를 할 수가 없는데, 근데 그러기 위한 이제 기반으로서 기본 베이직 서비스를 내놓는다고 하면
음. 음.
음.
그랬을 때는 이 단가를 낮춰서 고객이 진짜 내가 이 정도 가치면 충분히 이 돈 낼 수 있어 라는 기본 서비스에 일단 포커스를 맞춰야 된다고 봐요.
음.
음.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들을 좀 상품을 나누는 부분, 이런 부분들을 이제 고객 입장에서 좀 설명을 해주고 있죠.
음.
어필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어, 모르겠어요. 어필 잘 하세요? <laughs> 어필을 잘 못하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어필 잘하는 비법이 있을까요?
진정성이라고 생각을 해요.
진정성?
음.
네, 화려한 언변이 아니어도 네, 좀 진정성 있게 다가가면 조금 더 어, 잘 어필하지 않을까.
음. 네.
근데 그
네.
<laughs> 근데 그거 되게 어려워요, 사실.
진정성을
<laughs>
나 자체의 그 브랜드를 처음에 시장에 내놓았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
음. 음.
그럼 저, 저도 첫 번째는 접근성에 대해서 일단 많은 담당자들이 저를 찾아줘야 되는 접근성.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의외성을 생각을 해요. 그래갖고 접근성과 의외성. 저희가 원하는 가격에도 와주셨는데 불구하고 정말 정성을 다해서 이런 서비스를 해주시니 다음에도 또 와주세요.
음. 음. 음.
음.
그때는 저희가
음.
음.
아, 더 높은 가격으로 더 모시고 싶은데 가능하시겠습니까? 라는 이러한 말들을 굉장히 많이 들었었어요.
음.
그래서 저는 무조건적으로 일단은 그 어느 정도의 그 시장에 맞는
음.
음.
가격이나 이런 거에 조금 일단 접근을 무조건 하고 나서 거기에서의 그 의외성을 좀 보여주고 아까 진실성, 진정성 모든 걸 보여주고 어떠한 이게 능력을 좀 보여주면은 알아서 저절로 어, 쫓아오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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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뒤에 따르는 보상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서 접근성 하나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음. 음. 음.
음.
맞을까요, 대표님?
아, 너무 공감해요.
네. 아, 네.
<laughs>
박수 받았어요. 네, 좋아요. 네.
진정성의 가장 중요한 요소가 자연스러움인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근데 진정성 있으시죠? 우리 재정
그렇죠.
저는 그래서 막 애쓰려고 안 해요.
음.
그러니까 오히려 이게 어떻게 보면 또 내가 너무 애쓰지 않고 사나 싶을 정도로 저는 저의 자연스러움, 저의 본연의 모습에 맞게 살려고 노력하거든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일이 들어와도 안 들어와도 어쨌든 제가 하고 싶은 일 쪽으로 계속 일을 받아서 하면서 그걸 또 즐겁게 하고 그리고 또 일과 별개로 내 삶도 그 목적에 맞게
음.
음.
계속 그렇게 살, 살면서 그런 모습들을 자연스럽게 드러내면 타겟으로 하는 스타트업이나 그런 기업분들도 어, 저 변호사랑 하면 좋겠다 이렇게 해서 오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은 꼭 내가 애써서 되는 게 아니라 어, 그렇게 자연스럽게 풍겨지게 만드는 예, 그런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음.
어, 제가 생각하는 진정성은 자기 자신과 상대방을 속이지 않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예. 근데 고객한테는 이제 당신한테도 이익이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나만 이익을 얻고 그거를 정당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속이는 분도 계세요.
음. 음.
예.
음.
그것도 진정성이 아니죠. 그래서 저는 어, 스스로에게 이제 진실한가, 약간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해요.
음. 네, 저는 진정성을 실천에 대한 여부로 생각을 해요. 내가 진정성이면 결국에는 이제 현장에서 무언가가 실현이 돼야 되고 그게 보여져야 되는 건데 아무리 내가 진정성 있게 하고 싶다고 하더라도 내가 실천하거나 아니면 고객 입장에서
실천에 대한 여부. 음.
음.
생각했을 때 전혀 달라지는 게 없으면 어, 그런 부분들은 나의 진정성을 알려줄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쵸. 음.
근데 그 이제 다음
음.
음.
주제로도 나오겠지만 우리가 진짜 이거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문제는 알고 있지만 우리가 이거를 실천할 수 있을 것인가는 또 별개의 문제니까
음.
음.
그러면 항상 현장에서 문제점을 찾고 그게 어느 정도까지 우리가 실현을 가능할 것인가라는 부분에 대한 부분까지 나와야 그래야 그게 진정성에 대한 표현이 아닐까
음. 음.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좋습니다. 네.
저는 진정성에서 좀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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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진정성을 정말 힘을 보태주는 것 같거든요.
음.
제가 어떤 걸 어필할 때 반대로 살아왔는데 저렇게 진정성을 가지고 어필한다?
음.
누가 그거를 와닿겠어요.
맞아요.
그래서
음.
음.
결국은 내가 거기에 맞게 살고 있나? 일을 하고 있나? 항상 내가 점검하면서 예, 그렇게 한 방향으로 나아가야 어, 내가 하는 어떤 일이 더욱 진정성에 예, 힘을 어, 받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지식 서비스 사업에 계시는 분 중에 공부 안 하시는 분들이
아, 네. 음.
음,
많거든요.
음.
음,
근데 난 자기가 공부를 안 하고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일을 하는 게
음. 음.
음, 음,
좀 같은 케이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예. 그래서 저도 의식적으로 요새 페북에 매일 공부하는 거를 사진을 올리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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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저도 일일 일독서 계속 요즘 강조하고 있어요.
어.
책 올리고 책 올리고.
예, 네. 그리고 뭐 내가 이제 내가 작가인데 책을 안 읽어.
어.
이것도 사실
맞아.
음,
진정성에 맞지 않잖아요.
음.
맞아요.
어, 하고자 하는 일에서 내가 정말 열심히 하고 있는 거, 이거 중요한 것 같고,
음.
음.
또 이제 최 변호사님 하신 말씀을 조금 더 확장하자면은 지금 내가 살고 있는 모습이 미래의 내 모습의 진정성의 증거가 되겠다.
어, 진짜,
음.
맞아, 맞아.
예, 이런 생각이 들면서도 네, 명언
네. 명언이에요.
어,
<laughs>
제조기입니다.
역시.
<laughs>